오늘은 제육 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 그동안 어, 샬롬포이에마의 녹음을 하지 못해서 유튜브 영상을 올리지 못했는데 어, 금년 고난주간 어, 기도와 묵상을 통해 가지고 말씀을 보던 중에 이것만큼은 꼭 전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있어서 어, 오늘 말씀을 전합니다. 음, 오늘 말씀은 어, 요한복음 십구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어, 오전 아, 어, 육 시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그 육 시가 우리가 알고 있는 오전 여섯 시인지 아니면은 다른 시간인지 매우 혼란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부 성경의 각주에 그 육, 육 시를 정오라고 표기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마 혼란스러운 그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복음서는 아시다시피 공관복음과 요한복음으로 구성됩니다. 공관복음이 대체로 예루살렘 멸망 전에 유대식 전통과 생활 방식에 따라 기술한 성경이라면 요한복음은 예루살렘 멸망, 예루살렘 멸, 멸망은 에이디 칠십 년 정도에 있었습니다. 로마 장군 티토에 의해서 멸망이 됐는데요. 그러고 나서 이십 년 후인 에이디 구십 년경에 그 세례 요한이 아닌 사도 요한에 의해서 요한복음이 기술이 됩니다. 그래서 에이디 구십 년경에는 이미 유대 전역에 확산된 로마식, 유럽식 생활 방식이 있었기 때문에 당시에 로마식 그, 그 시간 계산 방법으로 성경이 기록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공관복음과 요한복음에 기록된 시간 서술 방식을 보면 알 수 있는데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는 유대식 시간 계산법을 따릅니다. 이를테면 기록된 시간이 오전 여섯 시면 오늘날 우리의 계산 방식에 따른 오전 여섯 시가 아니라 정오를 가리키는 것이 것인 반면에 요한복음은 유일하게 오전 열 시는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동일한 오전 여섯 시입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을 쓴 저자가 살았던 시대는 말씀드린 바와 같이 로마식 시간 표기법을 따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성경 번역에는 이러한 특수성을 고려하지 않은 채 무조건 사복음서의 오전 여섯 시는 정오라고 각주로 표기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것은 큰 문제라고 보여집니다. 특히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다룬 요한복음 십구 장 십사 절에 나오는 여섯 시는 오전 여섯 시임에도 불구하고 각주에 정오라고 표기한 것을 보는 그 성도들은 매우 혼란스러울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전 여, 오전 아홉 시에, 지금 우리 시간으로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형을 언도받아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여섯 시간 정도가 지난 후인 오후 세 시경 운명하셨기 때문에 요한복음 십구 장 십사 절의 여섯 시를 정오라고 본다면 도저히 시간적인 갭을 해명할 수 없습니다. 이점에서 현명한 분이라면 눈치를 챌 수 있을 것입니다. 성경을 읽는 중에 구별해야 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첫째로 성경에 달린 각주는 성경 본문이 아니며 성경이 아니며 이는 성경을 이해하기 쉽도록 출판사의 편저자가 삽입해 놓은 부가적인 기록이라는 것입니다. 성경 본문 위에 또 성경 본문 위에 굵은 글씨로 달아놓은 제목도 성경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점에 오해가 없었으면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당일에 관한 기록 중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에는 제육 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였고 제구 시까지 계속되다가 예수님이 운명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의 문맥상 온 땅에 어둠이 임하는 시가, 임하는 여섯 시는 이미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후임을 알 수 있고 예수님은 제구 시경에 운명하셨다는 것인데 어, 현대 신학자들은 예수님이 오늘날 시간으로 오후 세 시에 어, 운명하셨음을 일치하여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구 시는 오후 세 시고 공관복음의 여섯 시는 정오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의 여섯 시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여섯 시라는 점을 어, 착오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결국 마태복음의 시간은 유대식 계산 방식으로 정확히 오늘, 오늘날의 시간과 여섯 시간의 갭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복음의 유대식 계산 방식으로는 오늘날의 시간과 여섯 시간의 갭이 있다. 그러나 요한복음의 시간은 우리가 알고 있는 지금 이 시간과 동일한 시간이다. 음, 조금 더 보충적으로 이를 뒷받침하는 구절을 한, 한 구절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에는 예수님이 세 시경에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기록해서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오전 아홉 시경에 십자가에 달리셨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정리가 되셨을 줄 아는데요. 예, 성경을 공부하면서 어, 저는 하나님께서 어, 정경인 성경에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의 사복음서를 주시고 특히 공관복음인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세 복음서를 각기 다른, 다른 저자로 기록하게 한 것은 어떤 이유일까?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마태복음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성경이 될 수 있을 텐데, 아니면 마가복음, 누가복음으로도, 그리고 그 저자들이 각각 다른 사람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마가가, 누가, 누가복음은 누가가, 마가복음은 마가가 기록한 것을 알 수 있는데 왜 이렇게 기록했을까? 결론은 이 구약성경 율법에 두세 사람의 증인으로 사실관계를 확정할 때는 두세 사람의 증인으로 증험하게 하라, 증거를 삼게 하라 하는 말씀을 이루려 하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여섯 시에 대한 말씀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